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안 누르시면 당신들의 머리가 이랬다가 이렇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머리 가까운 남자 깜모입니다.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릴 glitch는 퍼플 조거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그냥 이렇게 사람이 많은 세션에 오셔서 네, P 누르고 온라인, 작업, 작업 플레이, 락스타 생성, vs 부패경찰을 열어주세요. 이렇게 작업을 여셨으면 어, 의상을 테마로 꼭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세션에 있는 사람들을 초대해서 네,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한 다음에 네, 의상에 지금 insect 있죠. 네, 이 insect를 입고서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했으면 M 누르고 스타일, 그리고 지금 Illuminate 복장의 슬롯에서 네, 이거를 여러 번 바꿔주세요. 한 일 분 정도? 일 분 정도 계속 바꿔주시다가 다 하셨으면 아예 가만히 냅두세요. 자, 이렇게 네, 아무 짓도 안 해가지고 네, 튕겨 주셔야 하고요. 네, 이렇게 어, 작업이 끝나고 나왔는데도 이 복장을 입고 있죠. 네, 이 복장을 이제 어, 의상점이나 아뮤네이션에 가가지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아무것도 바꾸지 마시고 저장을 해주세요. 그리고 신발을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신발을 바꾸면 투명 발목이 되죠. 네, 저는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네, 어울리게 할 수가 있어요. 네, 퍼플 조거와 그리고 이제 투명 발목을 하고 네, 이렇게 어, 자신이 마음에 드는 대로 꾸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퍼플 조거와 퍼플 조거를 얻으면 투명 발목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빠이!